어? 내 그림자 놀이 하기 좋겠다, 이거. 새, 꽃게도 할 수 있지 않았나? 꽃게. <laughs> 너무 징그럽네. 또 뭐 있지? 토끼도 할 수 있잖아요. 토끼. 하? <laughs> 아, 이거. 진짜 놀림 많이 받겠는데. 예, 사주신 분의 그게 있으니까. <laughs> 아. <laughs> 아, 얼굴이 시뻘개질 것 같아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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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진짜. 안녕. <laughs> 아, 안녕. 아, 체험판, 그림자. 그림자 체험판. <laughs> 안녕. <laughs> 아.
<laughs> 아유, 안녕하세요. 아, 엄청 놀림 받겠다, 진짜. 얼굴 시빨개졌어. 아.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이거 선물해 주시고 너무 감사했는데 이거 제가 못했었어요. 아, 당분간 카톡은 조금 주변 사람들 연락은 좀 피하면서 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안녕.